이천이십일 년 제삼 회 시행했던 지적기사, 우리 네 번째 과목은 지적학에 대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첫 번째 문제는 아래의 설명에 해당하는 토지제도를 골라라. 그래서 이게 뭐 경무전에서 전부전. 그러니까 경무는 이건 뭐 토지의 면적을 구하는 고구려 때 얘기고요. 반전제, 뭐 잘 안 쓰는 제도죠. 역분전이나 전부전 뭐 이런 등등이 있는데, 지금 설명을 먼저 보시면 신라 말기에 극도로 문란해졌던 신라, 그러니까 통일 신라 시대가 되는 거죠. 토지 제도를 바로잡아 국가 재정을 확립하고 민생 안정 관리의 경제적 기반, 고려시대에 창안된 것을 뭐라 그러냐. 그러니까 이제 경무전이나 이런 건 아닌 거죠. 처음부터. 문무신하에게 지급된 전토, 그러니까 어, 밭을 줬는데 이는 공운전, 공운의 성격을 갖는다. 이거는 역분전이죠. 역분전. 역분전이라고 하는. 예. 그래서 어, 지금 뭐 반전이라고 하는 거는 답이 전으로 변경된 걸 반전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예, 화전은 산의 진무를 태워서 기장이나 조 등을 파정한 거다. 그래서 반전이라고 하는 건 뭐 여기 내용과 아무 상관이 없고요. 예, 경무라고 하는 것은 면적의 단위, 면적의, 고구려 시대에 쓰던 면적의 단위니까 해당 사항이 없고요. 전부전은 어, 고구려의 토지 국유 정책을 따라서 왕명에 의해서 출납을 담당하는 주부 직책을 두고 전부에 관한 사항을 관장했다. 그러니까 전부전이라고 하는 것도 이건 뭐 그러니까 관리, 어떤 관리를 하느냐 뭐 그런 개념이지 지금처럼 토지제도의 개념으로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내용은 해, 전부 해당 사항이 없어요. 그래서 역분전이 예, 공운전의 성격을 갖는 그런 토지제도 중에 하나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육십이 번 어, 토지조사 사업 당시에 토지 소유자와 관계를 사정하기에 앞서 진행했던 절차는 뭐냐. 자, 일반적으로 토지조사 사업하면은 예, 측량은 누가 하고 또 사정은 누가 하고 재결은 누가 하느냐 뭐 이런 식의 그런 문제가 대표적이었는데, 사정하기에 앞서서 어, 뭐 했느냐, 그러니까 심의를 했느냐 뭐 자문을 했느냐라고 하는 건데, 기본적으로는 지방토지위원회의 자문을 얻습니다. 지방토지위원회의 자문을 얻어서 사정을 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예, 답은 이제 사 번이 되는 거죠. 답은 사 번이 되겠고요. 육십삼 번 입안 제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입안. 그래서 이것도 이제 토지 제도 중에 하나인데 매매 계약서를 입안이라고 한다. 매매 계약서는 우리 뭐라 그러죠? 문기라고 부르죠. 문기. 일 번이 잘못됐고요. 관에서 교부하는 형식이었다. 그래서 이제 국가에서 관리를 했다. 관에서 교부하는 형식의 어, 조선 후기에는 백문 매매가 형생을 했, 어, 성행을 했고요. 그다음에 소유권 이전을 할 때 백 일 이내에 신청을 하면, 그러니까 신청을 해서 어, 관에서 어떤 그 입안을 교부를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예.
그래서 소유권 이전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십오 일 기한, 토지와 가옥의 매매는 십오 일, 그리고 소유권 이전의 경우 이제 백 일 이내 신청을 하도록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매매 계약서에 대한 부분은 분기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육십사 번. 어, 지상 경계를 결정하기 곤란한 경우. 그러니까 경계라고 하는 거는 뭐 여러 가지, 어, 점유를 했다. 예, 내, 그러니까 내 땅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의 경계다라고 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지상 경계를 가지고선 표현을 해주면 되는데, 가장 기본적인 경우는 이제 점유고요. 그 점유로 해석이 안 될 때는 보완을 하죠. 그리고 보완으로도 안 되면은 그거를 적절한 그런 단계로 나누어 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배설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이건 세금 제도가 되는 거죠. 세금 제도 같이 어, 지배를 하고 있는, 내가 그 땅을 내가 지배했냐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이건 국가적인 차원에서, 국가적인 차원에서 세금 목적의 어떤 내용을 얘기할 때 지배설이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게 되는 거죠. 지금 보면 지상 경계를 결정하기 곤란한 경우 경계 결정의 방법에 대한 일반적인 원칙, 크게 점유, 점유부터 예, 보완, 그다음에 평분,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이론을 보게 되는 겁니다. 육십오 번 지적 재조사의 목적과 거리가 가장 먼 것은 예, 지적 공부의 질적 향상, 지적 공부가 향상이 돼야 되느냐, 합리적인 국가 어, 경계를 향상을 하느냐, 토지의 경계 복원력, 그다음에 지적 불부합지의 어떤 해소. 그러니까 다 얼추 뭐 비슷한 것 같아요. 지적 재조사의 목적 그러면은 지적 재조사 사업의 특별법이 예, 구성이 되죠. 재조사의 특별. 그러니까 국가의 어떤 경계를 합리적으로 향상을 시킨다. 그게 목적이 되진 않죠. 그렇죠? 지적 공부를 향상시키거나 예, 경계에 대한 복원력, 그다음에 불부합지 문제 해소, 요거는 이제 대표적인 그러한 예, 목적이 되는 것으로 볼 수가 있겠죠.